제가 볼 땐 현재 두 명입니다. 윤석열이가 모시는 놈은 문재인하고 박영수예요. 여기는 절대 못 건드린다. 자, 박지원. 박지원은 박영수와 깐부죠. 그래서 박지원이 지난 탄핵 때 박영수를 특검으로 앉혀놨고, 박영수가 바로 윤석열이를 칼잡이로 써서 모든 조작 날조 수사를 하도록 판을 만들어놔서 윤석열이 박근혜를 잡아가지고 출세가도 달렸는데, 어떻게 윤석열이가 문재인과 박영수 라인들을 치겠습니까? 그 박영수 라인이 박지원이에요. 그래서 이 서해 피격 사건, 뭐 월북 사건은 결국 박지원의 벽 앞에서 윤석열이는 멈췄다. 이건 해보다가 안 된 게 아니라 처음부터 박지원 앞에서 멈춰서기 위해서 서욱을 잡아놓다 풀어주고 서훈을 잡아놓고 그렇게 쇼를 해서 보수 개돼지들을 속여왔던 겁니다. 그게 오늘 그냥 확 드러났죠? 음, 확 드러났죠? 문 조사 없이 서해 피살 마무리. 조사도 못해. 조사를 하러 갈 배짱도 없어, 윤석열 검사놈들은. 그러니까 이놈들이 보스에게 충성하는 그런 정도의 하나의 기질이 있는 거죠. 나머지는 다 공무원인데 다른 공무원하고 다른 거는 이렇게 자기를 끌어준 보스에게는 한없는 충성심을 보여준다. 그거 하나로 집권한 놈들이에요, 그거 하나로. 그래서 그 최대 수혜자는 바로 문재인이. 이 정도 됐으면은 저는 이 윤석열 퇴진을 얘기하는 이 범민주 지지층은 문재인을 이제 아군으로 보면 안 돼요. 윤석열하고 동업자야, 동업자. 그렇게 보수파리 개돼지들이 문재인 잡아라고 난리쳐도 윤석열이는 문재인을 조사도 안 합니다. 자, 동아일보 단독이죠. <clears throat> 첫 번째, 제가 이 사건 대해서 절대 문재인을 구속 못 시킨다고 단언한 이유가, 문재인을 잡으려면요, 이미 유월 십육일 해경국방부 월북 증거 발견 못해 이따위로 발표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문재인을 잡으려고 그랬으면요, 월북하지 않은 증거 발, 발견됐는데 문재인이 월북했다고 조작했다 사건을 이런 식으로 발표해야지만 수사가 문재인까지 가는데, 이미 이때부터 월북 증거 발견 못해. 그냥 끝인 겁니다, 이걸로. 이걸로 끝난 거예요. 그러면서 만만한 요 서훈 요 정도, 요 정도, 서욱, 서훈 요 정도, 어, 요 정도만 이제 잡아놓고 보수 개돼지들 최음제 뿌려주고 이제 끝내려고 마음먹은 거죠. 그리고 제가 또 한 번 봤을 때는 서욱 국방장관을 구속을 시켜놨으면은 이 정말 이게 문재인 대통령까지 잡아놔야 될 상황이면은 어떻게 풀어줍니까? 서욱을 감옥에 집어넣자마자 한 달 만에 풀어줬어요. 김홍희 해양경찰청장도 한 달 만에 풀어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아마 문재인한테 양해 구했겠지. 어휴, 서욱이랑 김홍희 풀어주니까 지금 여론이 너무 안 좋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서훈까지만 넣었다가 조만간 풀어드릴게요. 해서 서훈까지만 집어넣고 박지원이를 어떻게 하냐가 문제인데, 박지원이 뭐 여유만만하게 조사받으면서 검사들이 너무 예의가 깍듯했다. 문재인까지 조사 안 할 거다. 박지원 씨는 마음 놓고 방송 나가고 민주당 복당하고 <clears throat> 이게 탄압받는 전 정권의 국정원장입니까 이게? 지난, 지난 문재인 정권 때 윤석열이가 어떻게 했어요? 박근혜 정권의 국정원장 세 명 다 구속시켰잖아요. 박지원 앞에서 벌벌 기어다녔는데 뭘 문재인을 치냐고 이 보수 개돼지들아. 이제, 이제 입을 열어봐 이 개돼지들아. 어? 윤석열이가 누구 편이야? 문재인 편, 박지원 편이야 임마. 윤석열이는. 박지원은 이제 불구속 기소하는데 이렇게 되면요. 박지원 불구속 기소됐죠. 그리고 이미 서욱과 서욱 전 국방장관과 김홍희 전 청장이 불구속됐어. 그럼 불구속이 세 명에다가 서훈만 이제 구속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 서훈은 보석으로 석방됩니다. 서훈만 구속을 시켜놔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잖아요. 나머지 공범들이 다 바깥에 있는데 왜 서훈만 구속시켜놓고 있습니까? 이제 서훈은 아마 슬쩍 보수 개돼지들 이제 신경을 안 쓸 때 바로 일월 아마 일, 이 월 안에 재판 시작되면 바로 풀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은 어떻게 되느냐? 아마 이 년, 삼 년 세월아 네월아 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아, 윤석열 정권 말기까지 아마 판결 안 내리고 슬슬슬 시간 끌다가 넘어갈 거예요. 이래도 윤석열 만세냐 이 개쓰레기들아. 어? 얘 윤석열 만세야? 뭐 동아일보 기사 볼 것도 없어. 박지원은 왜 불구속이냐? 증거가 없대. 어? 증거가 없대. 아니 지금까지 <laughs> 사실은 나는 박지원 씨가 난 삭제 지시도 받은 적 없고 삭제를 한 적도 없고 국정원은 삭제를 해봐야 메인 서버에 남아있기 때문에 삭제라는 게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난 그래도 박지원 씨 말을 믿었어. 어, 그럴 수 있겠구나. 근데 박지원 씨는 검찰에 가자마자 어, 내가 착각했다. 어, 국정원에서 삭제를 했고 삭제할 수 있었다. 그래서 검찰발 보도가 뭐가 나왔어요?
국정원장이 장난하냐? 어? 삭제 시스템이 있었다는 걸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지원 씨는 지금까지 거짓말을 해왔잖아요. 일단 거짓말이지. 국정원장이 국정원 정보를 삭제할 수 있다는 걸 몰랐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럼 거짓말하면 뭐가 돼요? 그러면 그게 거짓말이 증거인멸이 되는 건데 증거인멸이 정확히 걸렸잖아 박지원 씨는. 근데 불구속 증거 없다고. 장난하냐 이. 물론 나는 이 내용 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문재인 정권에서 박지원 서훈이 짜서 명백하게 월북이 아닌데 월북으로 조작했다. 그러면 저는 문재인까지 싹 다 구속하는 게 맞다 보는데 지금 이 정권에서 발표한 대로 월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왜 월북으로만 판단했냐? 아 이거는 주관적 판단일 수밖에 없어. 이거는 이거는 범죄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 건 가지고는 제가 구속이 안 된다 그랬는데 박지원 씨 한 명만 보자면 박지원 씨 한 명만 보자면 이분은 지금 증거인멸 한 거예요. 명백히. 이건 법리적으로 구속이 맞아요. 근데도 구속은 안 한다. 처음부터 윤석열은 문재인, 박지원, 박영수의 한없는 충성을 하는 사냥개로서의 정체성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그게 아니면 박지원의 불구속이라는 거는 법리적으로 설명 안 돼, 이거. 심지어 박지원의 그 국정원장 비서실장이 사실상 자백을 했어요. 박지원이 시켰다는 걸. 물론 삭제 지시라기보다는 보안을 잘 지켜라 이런 지시했다는데 그게 삭제지 뭡니까? <laughs> 예. 하여튼 박지원 씨도 참 대단하신 분이네. 음. 박지원 씨는 문재인 라인에서 살아남은 게 아니고 박영수의 깐부나 박영수의 형, 형님으로서 살아남은 겁니다. 한마디로 박지원 씨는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정권의 강력한 이 친위 그룹이라도 봐도 될 정도로 실제 박지원 씨는 윤석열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래서 조국과 윤석열이 싸움 났을 때 박지원 씨가 그 중재하려고 들어갈 정도로 윤석열에 대해서는 진짜 천공이 하듯이 야 석열아 와봐 그럴 정도의 맏형 노릇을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박지원 씨가 민주당에 들어가서 이재명 대표의 신상상에 이 불행한 일이 생기면은 비대위원장 하니 많이 할 때 아 글쎄요. 괜찮을까요? 윤석열이 형님으로 모시는 분이 민주당 당대표 한다? 괜찮을까요? 투쟁대상 될까요? 박지원 씨는 본인이 얘기한 대로 윤석열 정권이 성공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성공하려면은 윤석열이 권력을 좀 내려놔서 이원집정제 내각제로 가자. 그러면 자기가 도와서 성공시키겠다. 이게 범민주지지층이 바라는 민주당의 모습인가요? 음.
하여튼 쇼는 끝났다. 어, 문재인 박지원을 잡아놨겠다는 쇼는 끝났다. 물론 보수 개돼지 쓰레기들은 이걸 알아도 윤석열 만세 부를 겁니다. 왜? 처음부터 그놈들도 알아요. 그놈들이 속은 게 아니라 그 보수 변절자놈들도 알아. 근데 한 자리 받기 위해서 무조건 아첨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모른 척하고 이 보수 치매 노인들을 속이려고 윤석열 만세 계속 부를 겁니다.